어 나왔어. 하나 더. 레이즈 레이즈.
아 얘네들 지금 잘 되고 있나봐.
야 근데 우리 팀 잘 맞는데?
형 확실히 이긴다. 이기긴 한다.
그래 듀오를 해야 된다니까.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아
까비 까비. 고생했다.
아 근데 야 끝날 때 끝내더라도 저녁 방해는 해야 되지 않을까? 아 방해해야겠다. 안되겠다. 나 삐 갈게. 해봐줘.
와와와.
아 빨.
와와와와.
재장전. 와 나 진짜 집중 안 돼. X됐다. 사이퍼 안 보여.
야 구칠아 올라가자. 아니 구칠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회의를 좀 했어 회의. 오늘 진짜 점수를 올릴 수 있을지. 아! 주의 깊게 상황을 주시하라.
주의 깊게 상황을 주시하라.
어 진짜 맵을 보라는 소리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 오케이 내일 해요 그러면. 게임에 먹어.
에이맨 우리 조합을 어떻게 먹어?
Yeah, I think it's just rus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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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Go C go C go C.
No push. 오케이.
춘이 hi.
Hi. 오랜만.
C one way smoke me. C one.
No one A, no one A.
C fade and Reyna. C fade Reyna.
어? 저 하나 보였나?
어, 네 명, 네 명, 네 명.
Nice one. They're coming A, they're coming A, careful.
Hey hey, go back, go back, go back, go back.
버려, 버려, 버려.
제발!
A 들어왔어?
몰라, 몰라. 아직 안 와, 아직 안
I don't know, bro.
와. 시간.
아, C 둘, C 셋, C 셋. C fade and Reyna and 오멘. 오멘 파라 빠졌다. 이거 이기만 하다. Retake 같아.
오케이. One B. Nice.
Nice one.
야, I'm on H P. I'm gonna go first.
레이나 조심.
봐봐. 기다려봐. Smoke down 이거.
One outside, one outside.
three, two. 아, 네, 정면. 잡았어, 잡았어.
Nice. One more side. One more side. Main, main, main. That's 어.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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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오.
좋았어, 좋았어.
그 지금 이백삼십 점인가?
어, 오늘 삼백 점 찍는단 마인드.
네, 구출의 주 게임만.
오케이, 가자.
에이. Rush B guys.
파이팅.
아, 나 진짜 완전 게임에만 집중해야겠다. 여러분들 저 채팅창도 안 읽겠습니다.
야, one main, one B main.
잡았다, nice.
I'm swapping heaven.
아, 해체하네.
Heaven, heaven,
Heaven, heaven, heaven. Heaven에 있어. 나온다. 아, nice. 오케이, 여러분들 진짜 개빡게.
그렇지. 아, 그럼 우리 우리 올라가야지.
아,
우리 장부 적힐 거야?
아, 여러분들 채, 채팅 치지 마세요, 진짜로. 후원도 쏘지 마세요. 아, 치, 치즈 안 읽어, 치즈 안 읽어.
아니 치즈를 안 읽는 거는 좀 그런데?
Oh, A. Get.
One B.
B 하나 더 있어. But then care city, care city. We don't know city.
Unknown, unknown, unknown. I I'm in three, I'm in three.
City인 거?
Two A main.
City. Nice.
다시 오면
Uh, he rebot two A main.
One B, one B. 들어왔겠다.
残りいち名。 B でキャリアダウン。
아, 나 노란색 봤어. 나 노란색 봤어.
여기
B 하나 B 알았어.
나 도와줄게 형. 아, 치컨? 괜찮아 괜찮아. 이것만 잡아줘.
마이너스 칠십, 마이너스 칠십팔.
이겼어. 어, 와이드. 나이스. 나이스.
뭘 본 거야?
아니 근데 아니 아까 봤는데 이게 돌았나봐. 아, 나 황색이라 페이드가 노란색으로 보이는 건가?
아, 이거는.
아, 미안하고.
Can you help C one?
응, 야, 내가 가줄게, 내가 가줄게. 왜 뭐하게?
그냥 one A 치고 그냥 앞당 먹게.
One A 치고 앞당 먹고 오케이.
형 앞에다 팔아가는.
레이나 can flash? 가자. Go.
어, go. 이거 그냥 여기까지.
Oh shit, Gabby.
이겨?
야, 미안하.
하나 더. 바로 앞에. 페이드야.
와, 이걸 죽여? 야, 이거 B 하나.
어디 어디?
B, one B, one B, one B.
아, 왼쪽으로 뛰는데? 아이고, 까비.
아.
이거 A 와볼래? 지라?
오케이.
오멘 티피.
아, 잡았어.
오케이, nice.
떨어져.
In, in, in.
One more.
연막 앞에.
아, 칠 대오 다행이다. 와, 근데 수빈데 그래도 꽤 잘 막았는데? 이거 이거 아주 좋은 소식이야. 거해 거해 거해.
그냥 팔아. 팔아.
어.
팔아 깎긴 했어.
Fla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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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nk.
One flank, one flank.
One here, one here.
Smoke, smoke, one more.
오이, good. 어머.
오! 그때 뻔했네, 씨.
아, 잘했다, 잘했다.
못 쓰는데 잘했다 그러면 안 돼.
아니야, 방금 샷이 안 맞은 거지 판단이 틀린 건 아니니까.
확인했어?
야, 우리 나왔다, 우리 나왔다. 보자.
Nice.
들어가. 형 워터 잡아야 될 듯?
야, 나 smoke smoke 하나.
어 나왔어. 하나 더.
하나 더.
레이즈 레이즈.
Reyna flank.
성호 쳐봐 성호 쳐봐.
Last one flank. T spawn, T spawn. Here, here, here.
야, 떠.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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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ine.
자.
나이.
아, 잘하노.
깔끔하잖아. 아, 이 정도 태워졌으면 이 정도는 해야 돼. 채팅 채팅 안, 안 읽을 거예요. 게임 집중할 겁니다. 예.
아, 채팅까지 안 읽어버려?
아, 채팅 안 해, 채팅 안 해.
야, 안 거는 게 널.
오픈 door. 나왔다.
Okay.
恐怖を見せてやる。
아, 뭐야 이거?
A でキャリアダウン。
Oh shit. I'm gonna smoke for you guys.
残りいち名。
야야, last stair, last stair. Legend plant.
Go, let me go first.
B に敵がいる。
The fuck?
<laughs> 나
アタッカーの勝利。
아, 나 어이가 없네. 뭐야? 아니, 그치? 아니, 이거 좋은데? 너 왜 이백삼십 점이야?
형님, 너무 감싸주지 마시죠. 오늘 이번 좀 못했는데.
아니, 좋았는데 이거 상대 레이즈 사 kill 십육 die. 아, 슬프네. 야, 나 화장실 좀.
저를 절벽으로 밀어, 밀어넣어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제부터 억바 채팅 다 차단합니다. 저를 절벽으로 밀어주세요. 진짜로 안 되겠다.
対戦を確認。
빠르게 내가 carry할게.
오케이.
스캠 스캠.
B rush 어때? 별로야?
가자.
오케이, B rush 괜찮으면 나 멀리 있으니까 라인업 있으니까. 뭐?
I wanna go.
Go.
알았어. 사이퍼 사이퍼 가야 되는데 천천히. 사이퍼 go 사이 사이퍼 go 사이 go 사이.
야, 저, 저, both one H P.
나 멀리 까줄게 그냥.
Okay.
Wall down wall down wall down.
어, backside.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야, 마이너스 칠십팔. 소바 마이너스 칠십팔.
最後の一人だ。
Timing.
아니 뭐야? 아니 아니 왜 우리 팀 왜 다 못 들어와?
아니 사이퍼 왜 lurking 타냐고.
스파이크 설치.
됐다. 더블 온다.
Anti bro.
아 이거 이긴 건데.
원 에이치피 N. 아, 상대 제트 근데 따 뽑을 수도 있겠다. Contact으로 갔다 가야겠다. Contact then rush.
Go. Marshal onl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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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어,
目を奪う。
바로 사이드.
Oh, bad recon.
월 오십? 이건? 월 이십? 월 십? 내려와. Wall down wall down wall down wall down wall down wall down.
내가 뒤 볼게, 내가 뒤 볼게. Wall down. 뒷자, 뒷자, 앞에, 앞에. 마샤리야, 마샤.
빠지자. 야, 오른쪽 벌렸다. 오른쪽 벌렸어. 오른쪽 벌렸어. 야, 내려, 내려, 내리고 싸우자. 내리고 싸우자. Good. 아니, 그치라 우리.
형님, 제가 제대로 한다 말씀드렸잖아요, 형님. 예.
No one here. On the right, on the right.
맞아, 이게. Guys, we need to go to A.
Wait, wait, wait. I, I can go away, I think.
씨티 요루일 듯? 씨티 요루 요즘? 씨티 요루, I think.
I think two spawn. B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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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
오! 아니, 요루가 이 씨발! 예?
残り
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 이거는 체크를 했었어야 돼, 똑바로. Wall down soon, wall down soon. Wall down.
Viper eight here, next shot.
형, stair, stair, one stair.
One stair, one stair.
제발 정리, 두 명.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요루 플래시 팀. 하나, 요루 가까이.
Go play.
야, 야, 잠깐만. 구칠이 번이 올라가자. 아, 예, 예.
아, 방해하지 마세요.
아, 아 그래서 둘이 뭐 싸우진 않지? 친하지 지금.
잠시만요. 조용히
어우.
요루 one H P.
아, 구칠이 형님 뭐 뭐 잘 되세요, 형님?
아니 형님 뭐 대답을 안 하시네. 이게, 이게 콜을 하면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야, 구칠이한테 왜 그래?
아, 쌀아주세요 형님들. 진짜 저 레디언트 가야 되는데 진짜.
야, 이미 내가 체크하고 올게. 여기 있어봐. 디디 봐봐. 디디.
아, 나 이거 맨날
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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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켈비.
아, 얘네들 지금 잘 되고.
Yeah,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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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어? 뭐야?
스모크를 너무 잘 못다?
싸네, 싸네. 나 먼저 할게. 마이너스 오십이. 제트 이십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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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원랩사이.
Oh, one oh one, one oh one jet, one oh one jet, one oh one, one oh one.
그 형님 잡혔다.
One hit.
어?
이겼다. 아, 어?
어?
Anti, bro.
아, 그 형님 있다고?
아, 너무 아깝다. 아니 그리고 사이퍼님 그 제가 죽인 건데 님이 왜 쳐드세요?
형님.
그냥 진짜 너랑 안 해.
시간 자제하시죠. 아, 형이
공감해, 공감해. 내가 기분 나쁘다잖아.
야, 이 사이퍼
너 내 듀오잖아. 공감해.
사이퍼 새끼.
야, 켈비, 켈비, 켈비.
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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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켈비.
땡땡땡땡땡땡땡.
야, two backside two.
敵残りいち名。
아, what the?
야, 근데 우리 좀 잘 맞는데?
형, 확실히 이긴다. 이기긴 한다.
그래, 듀오를 해야 된다니까.
어, 그래 한번
가야 돼.
형 내일 봐요 내일.
어 내일 하자.
형 오늘의 모습은 좀 잊어줬으면 해.
어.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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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